더불어숲 어린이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성경 이야기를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창세기 22장 1에서 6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말했어요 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건강하게 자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 찾아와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말했어요. 고민 끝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모리아산에 도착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였어요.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 아브라함을 말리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브라함아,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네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려 했으므로 하나님을 믿고 두려워하는 줄을 알았노라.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믿음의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라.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5장 20에서 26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이삭은 40살 때에 리브가와 결혼하였다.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사람인 브두엘의 딸이며 아람 사람인 라반의 누이이다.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아내가 아이를 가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되었다. 그런데 리브가는 쌍둥이를 배었는데 그 둘이 태 안에서 서로 싸웠다. 그래서 리브가는 이렇게 괴로워서야 내가 어떻게 견디겠는가 하면서 이 일을 알아보려고 주님께로 나아갔다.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안에 들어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달이 차서 몸을 풀 때가 되었다. 태 안에는 쌍둥이가 들어 있었다. 먼저 나온 아이는 살결이 붉은 데다가 온몸이 털투성이어서 이름을 에서라고 하였다. 이어서 동생이 나오는데 그의 손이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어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였다. 리브가가 이 쌍둥이를 낳았을 때 이삭의 나이는 60살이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로 동생 야곱이 선택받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눠 볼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을 이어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은 사람이 되었어요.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해 가정을 꾸렸어요. 리브가가 아이를 가졌을 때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찾아와 말했어요. 너의 뱃속에는 두 아이가 서로 다른 나라가 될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이후에 리브가는 쌍둥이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들의 특징을 따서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첫째는 붉고 털이 많다는 뜻으로 에서로, 둘째는 첫째 발목을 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발 뒤꿈치를 잡은 자란 뜻으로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성인이 된 에서는 들에 나가 사냥하기를 즐겨했고 야곱은 요리와 부모님을 돕는 일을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냥을 마치고 돌아온 에서가 배가 고파 음식을 만들고 있던 야곱에게 죽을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야곱이 한 가지를 제안했어요. 에서 형님, 맏아들의 권리를 저한테 주면 이 죽을 주겠습니다. 배가 고팠던 에서는 그 맏아들의 권리가 뭐가 중요하겠냐? 내가 그 권리를 주마 라고 말했고 맹세도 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맏아들의 권리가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간 거예요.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든 이삭이 앞을 잘 못 보게 되었어요. 이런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약속받을 사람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고 싶었어요. 이삭은 에서를 불러 기도해주기 위해 음식을 만들어 오라고 말했죠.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리브가가 야곱을 불러 토록과 음식을 주며 이삭에게 가서 축복을 받으라고 말했어요. 야곱은 자신에게 축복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기에 이삭에게 가서 에서 대신 축복 기도를 받았어요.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처럼 정말로 야곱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이삭과 리브가에게 쌍둥이 사내아이 에서와 야곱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두 아이가 서로 다른 나라가 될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성인이 된 에서가 음식을 얻기 위해 야곱에게 맏아들의 권리를 주는 일이 생겼어요. 이 일이 있고 난 뒤에 야곱은 리브가의 도움으로 이삭에게 축복 기도를 받게 되었죠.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처럼 정말로 야곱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음을 알라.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자녀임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에베소서 2장 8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